네, 안녕하십니까. 아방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파이널컷 10에서 영상이 끝나는 부분에 서서히 어두워지는 효과를 한번 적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방법은 간단한데요. 영상이 끝나는 부분이 여기라고 합시다. 그러면 영상이 플레이 되다가 서서히 어두워지는 효과를 넣어야 됩니다. 그러면은 오른쪽에 있는 트랜지션 아이콘을 눌러서 트랜지션 중에서 디졸브 그리고 크로스 디졸브라고 있습니다. 이거를 이렇게 드래그해서 넣으셔도 되고요. 아니면은 끝나는 점을 선택하고 Command T를 누르셔도 됩니다. 그리고 한번 볼게요. 그러면은 영상이 서서히 어두워집니다. 근데 너무 빨리 어두워지는 것 같다. 그러면 속도를 좀 늘려야 되겠죠. 그래서 이 부분을 드래그 이렇게 해서 영역을 넓혀 주시면은 서서히 어두워집니다. 천천히. 그렇죠? 자, 근데 여기서 한 가지의 문제가 나는 어두워지게 하는 게 아니라 뭐 흰색으로 밝아지게끔 하고 싶다. 뭐 이럴 경우가 있습니다. 그럴 경우는 어떻게 하느냐? 여기 오른쪽 하단에 보면은 Fade to Color라고 있습니다. 이거 같은 경우에는 원하는 색상으로 지정할 수가 있는데요. 선택하시고요. 트랜지션 부분을 선택하시고 오른쪽에는 inspector 창, inspector가 없으면은 여기 있는 아이콘을 누르시면은 창이 나옵니다. 여기서 컬러를 흰색으로 지정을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영상이 이렇게 밝아집니다. 근데 문제가 하나가 있는데요. 보시면 밝아졌다가 다시 검은색이 됩니다. 왜 이렇게 되느냐? 기본적으로 이 디졸브라는 것은 앞장면과 뒷장면을 이어주는 겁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런 영상이 뒤에 있다고 치면은 여기 가운데다가 Command T 이렇게 넣었습니다. 그러면은 앞장면과 뒷장면을 이어서 이렇게 약간 겹쳐 보이게 해서 자연스럽게 화면이 넘어가게끔 해주는 효과인데, 이 뒷장면이 없을 경우에는 그냥 검은색으로 처리를 이렇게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컬러를 넣었을 경우에, Fade to Color를 넣었을 경우에 원하는 흰색 색상이 되었다가 이 뒤쪽 부분에 영상이 없으니까 다시 블랙이 처리가 되는 거죠. 그리고 뭐 예를 들어서 자막이 이렇게 있다. 근데 자막이 있을 경우에 서서히 어두워지게 하고 싶다. 이럴 경우에 뭐 Command T, 뭐 자막에도 Command T 해서 두 개 다 디졸브를 줘서 이렇게 어두워지게끔 해도 됩니다. 근데 좀 번거롭다는 거죠. 그래서 자막이 여러 개가 있든 혹은 뭐 색깔을 흰색이나 까만색, 파란색 뭐 자유롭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요. 왼쪽 상단에 보면은 Title and Generator 아이콘이 있습니다. 여기를 눌러서 Generator 중에서 Solid가 있습니다. 그리고 Solid에 Custom이라고 있습니다. 이 Custom을 드래그해서 이렇게 넣으셔도 되고요. 아니면은 아, 나는 원하는 영역만큼만 넣고 싶다. 그럴 경우에는 여기서부터 키보드의 I 키 in 여기까지 해서 이걸 넣겠다. 그리고 키보드 Q나 이 아이콘 누릅니다. 클릭. 그러면은 딱 지정한 크기만큼 들어가죠. 그리고 나서 여기에 Command T 그리고 서서히 어두워지게끔, 그죠? 서서히 어두워지게. 혹은 색깔을 바꾸고 싶다. 그럼 색깔을 바꾸시면 됩니다. 뭐 흰색, 그렇죠? 흰색 바꾸고 나면은 서서히 밝아지면서 네, 끝이 납니다. 뭐 시간 조절도 뭐 자유롭게 하시면 되고요. 이렇게 더 늘려도 되고 얘를 더 늘려도 되고. 네, 이렇게 해서 간단하게 트랜지션 효과를 한번 알아보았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부탁드리고요. 이것으로 강좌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끝.